안녕하세요. 물감나라입니다. 오늘은 인천 간석동에 위치한 구분상가 두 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인천시청후문역세권에 위치한 9개 동 649세대가 거주하는 아파트 단지 상가입니다. 보고 계신 상가 중에 현재 정육점으로 임대 중에 있는 상가가 오늘 소개하는 두 군데 상가 중 한 곳인데요. 아파트 단지를 통해 나오는 복도 옆에 위치하고 있어 드나드는 사람이 많은 길목에 있는 상가입니다. 주변으로 달리 상업시설이 없어서 항아리 상권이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지역 내 상가에서 많은 소비가 일어나는 지리적 이점이 있는 곳에 있는 상가입니다. 인천시청 후문역에 GTX-B 노선이 들어설 예정이어서 주변에 아파트 매물이 없을 정도로 인기 있는 지역이 되어버렸는데요. 세대수가 줄어들 염려가 없어진 가운데 추가로 상권이 들어설 곳이 없어 기존 상가들의 안전성은 높아질 거라 볼 수 있는 입지에 있는 상가입니다. 전용 면적이 52제곱미터로 적지 않은 면적이며 현재 임대료는 보증금 3천만원에 월 120만원 받고 있는 상가로 매매가는 3억 8천만원이며 수익률은 4.1% 나오는 상가입니다. 주변보다 저렴하게 임대 중에 있는 곳으로 수익률 상승의 여력이 커 보이는 상가입니다. 두 번째 상가는 슈퍼로 임대 중에 있는데요. 특이사항으로는 전용 29.7제곱미터의 면적을 슈퍼가 사용하다 보니 옆의 상가를 함께 임차해서 넓게 사용하고 있는 곳으로 대출 발생은 안된다고 보시면 되는 상가입니다. 아파트 단지로 들어가서 있는 상가로 오랫동안 슈퍼로 운영하고 계신데요. 지하에 대형마트가 있음에도 오랫동안 운영하고 계신 걸 보면 입지적으로 상가의 이용도가 크다고 볼 수 있는 상가입니다. 전용 29.7제곱미터의 임대 금액은 보증금 1천만원에 월 65만원이며 현재 월세는 한번 할인해준 금액임을 감안하고 옆의 상가의 임대료를 볼 때 두 번째 상가도 향후 수익률 상승 가능해 보이는 곳입니다. 매매가는 1억 8천만원이며 수익률은 4.5% 나오는 상가로 대출 없이 전액 현금으로 매수해야 하는 특이점이 있는 상가입니다. 이상으로 같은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매매금액 1억 8천만원과 3억 8천만원인 상가 두 곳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